요 조금씩만 절약하면은 다 구할 수 있어. 근데 전 세계인이 힘을 합치면 그거 아무것도 아닌 돈이야. 그래 안 그래요? 그런데 전 세계 대통령들이나 종교 지도자들이 뭐 하고 있죠? 뭐 하죠? 저런 말 하는 사람이 있나 없나? 내가 기겁을 해요. 내가 와서 아니 지 자식이 굶어 죽어 가고 있는데 지는 가서 골프 치고 있어야 되겠나? 응? 술 마시고 있어야 돼? 그거 해결해 놓은 다음에 먹으라 이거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도저히 용납을 할 수 없는, 여기 와 있는 사람은 용서가 돼. <laughs> 여기 와 계신 분은 용서가 되는데 세계 정치인, 잘 나가는 미국의 대통령부터 전 세계 대통령을 용서할 수 있을까 없을까? 용서할 수가 없어요. 알겠습니까? 전 세계 종교 지도자를 용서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전부 형식적이야, 형식적. 그 구정물도 못 먹는, 없는 데 가서 깡통 가지고 구정물 떠서 먹는 애를 보고 빵 쪼가리 몇 개 갖다 주고 교회 가서 절에 가서 자랑만 실컷 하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어떤 종교 기독교는 가서 수도물을 파서 지하수를 펌프를 달아주는 데도 있긴 있어. 그래 안 그래요? 근데 그 교회의 힘만으로 안 된단 말이야. 전 세계 국가 지도자가 나서야 돼. 맞아, 맞아요. 그래, 우리는 지금 이 자가 내려와서 하는 이 자가 가지는 능력은 권능이야. 근데 여러분들한테 이 비밀을 조금 보여주는 거야, 이제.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가 내 터져가지고 저 앞에서부터 지금 비명을 지르고 못 들어오고 난리가 난다면 내 이해를 해. 지금도 이 자리가 아직까지 내 터져서 싸우지는 않잖아. 알겠습니까? 좌석은 가득 메꿨는데 이런 정도의 사람이 와서 일을 하고 있는데도 모르는 사람이 저렇게 많아. 맞아, 맞아요. 물론 이 유튜브를 보고 안 오는 사람도 있지만은 허경영에게 와서 한번 보고 간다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알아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내가 질문을 하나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얼마나 알고 계신가 질문 한번 하고, 삼성전자가 금년 매출이 얼마죠? 작년 거에? 삼성전자 하나가? 예? 이거 다 썼는가? 삼성전자가 작년 매출이 얼마죠?
삼성전자라는 회사 한 개 주식회사가 작년에 매출이 200조야. 그럼 우리나라 1년 예산이 얼마죠? 400조야. 알겠습니까? 몇 년 있으면 이게 500조로 올라가. 그런데 200조인데 이 사람 그룹 전체 매출은 엄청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 삼성전자라는 회사 하나만 가지고 200조야. 그 삼성그룹 전체 매출이 얼마나 많겠어? 그 사장을, 그 회장을 이재용이를 감옥에 넣어놨어. 알겠습니까? 대통령도 들어가 있어. 이런 불행한 시기에 이 우리가 대한민국이라는 홍보를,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이름을 대한민국의 주식값을 땅바닥에 내려놨을까? 올려놨을까? 여기다 갖다 놨어요. 맞아, 안 맞아? 누가 그랬어요?
문재인이 그랬지요.
촛불이, 촛불이, 촛불이. 그러면 자, 대한민국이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니까 대한민국 사람이 해외 나가면 사람 취급을 못 받아. 김우중 씨가 잠도 잘 안 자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대우를 일으켰는데 대통령 정치인이 뭐 하나 조금 뺐다가 잘못 봐가지고 죽여버려요. 그러니까 잘 나가던 주식값이 똑 떨어져가지고 70조를 빚을 졌어. 그죠? 맞죠? 그게 내 눈에 보였어요. 다 보아서 내가 미리 이야기했는데 대한민국의 이미지를 이렇게 실추 자꾸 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이 대한민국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고 이분이 이렇게 들어가고 박근혜 대통령이 쫓겨나가고 이 모든 것이 이자가 나타나기 위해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러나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 중에 제일 도둑질을 안 한 대통령이 박근혜일 거야 아마. 맞지? 그거는 우리가 양심상 알고 있죠? 그런데 그것을 자금을 만드는 700억을 모은 그것도 그대로 살아있어. 누가 가져간 게 아니야. 썩은 정치인, 썩은 도둑질 진짜 한 사람들 다 빠져나갔어. 알겠습니까? 제일 깨끗한 사람들이 이상하게 연루가 됐잖아. 그는 내가 나오기 위해서 일어난 거니까 내가 책임을 져야 돼, 안 져야 돼? 네, 그래서 난세가 역사에 이미 이렇게 예정돼가지고 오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고, 그것은 앞으로 또 그와 같이 그거를 안 하는 대통령이 이제는 그거를 넘어선 문재인 대통령이 있지만 문재인 대통령은 사람이 좋아. 그러면 이 사람이 인상 좋긴 좋은데 인상이 좋은 게 흠이야. 인상이 너무 좋으니까 악랄한 정치인들이 그 사람 말 들어줄까 안 들어줄까?
가지고 노는 거야. 가지고 놀아요. 인상이 좀 고약하고 이러면 들을 사람도 있겠지. 저 사람은 내가 말을 안 들어도 꼼짝 못할 거야. 이런 식으로 의원들이 말을 안 들어주겠죠? 예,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가 굉장히 남북관계가 사드 문제부터 시작해서 청와대가 지금 부닥치고 있죠, 미국하고. 이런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전쟁이라는 이 두 글자가 우리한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 누가 막죠? 허경영이가 입으로 막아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래서 이 상황을 나는 미리 알고 있지만 내가 여러 가지로 기회를 줘서, 근데 내 말을 안 들어. 그러니까 부득이하게 그럴 수밖에 없고, 또 이것이 예정돼 있으니까 내가 어느 정도만 알려주지 이거를 바꿀 수 없다는 것도 알아요. 다 들어가는 걸 미리 다 알았어. 알겠죠?